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지난 겨울 소토가 결정되기도 전에 스넬과 계약한 다저스는 소토의 메츠행이 발표된 날 콘포토, 트라이넨과 계약합니다. 다시 테오스카를 잡고 김혜성을 영입한 다음 럭스를 신시내티로 보낸 다저스는 테너 스캇과 사사키를 손에 넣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예이츠까지 잡아옵니다. 트라이넨, 필립스, 코펙이 있는 상황에서 스캇과 예이츠를 추가한 불펜은 가니에의 노블론 시즌 이후 최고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다저스 불펜은 이알에이 십칠 위와 십칠 세이브, 십이 블론에 그치고 있습니다. 코펙이 시즌 데뷔를 못하고 있고 트라이넨, 필립스, 예이츠가 모두 아이엘에 있는 다저스는 캐스파리어스와 드라이어가 잘해주고 있지만 반다와 베시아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반다는 에프아이피가 오 점 팔삼에 달하고 역시 에프아이피가 오 점 일구인 베시아는 구 이닝당 피홈런이 영 점 구오 개에서 이 점 육이 개로 늘어 지난해 숫자를 채웠습니다. 베시아보다 안 좋은 선수는 이글레시아스와 채드 그린뿐입니다. 하지만 가장 심각한 선수는 불펜 투수 역대 오 위에 해당되는 칠천이백만 달러 계약으로 영입한 테너 스캇입니다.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케이 무실점으로 좋았던 데다 오타니 킬러였기 때문에 다저스 입장에서는 탐이 날 수밖에 없었던 스캇은 좌완 불펜이 없는 양키스가 데려갈 것으로 보였지만 양키스는 팀 일과 이백팔십오만 달러, 토론토가 방출한 야브로와 이백만 달러 계약을 맺는 것으로 스캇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선택은 양키스의 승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디백스전에서 구 회 동점 홈런을 맞아 야마모토의 승리를 날리고 십 회 초에 투런까지 맞았던 스캇은 이십사 일 메츠전에서도 맥닐에게 맞은 삼 루타를 포함해 다섯 타자 중 네 타자에게 출루를 허용하고 삼 실점 불론 후 교체됩니다. 그 후 스캇에게 마무리를 맡기지 않은 로버츠 감독은 오늘도 사 대 이로 앞선 팔 회 말에 스캇을 올립니다. 육 번부터 시작하는 하위 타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캇은 무사 만루에 몰렸고 일 사 후 놀란 존스에게 동점 이 타점 적시타를 맞고 교체됩니다. 그리고 베시아가 역전 스리런을 맞아 오 실점 불론이 기록됩니다. 십 세이브 오 블론 사 점 육이가 된 스캇은 볼넷은 줄었지만 피홈런이 급증했고 무엇보다도 구속이 떨어졌습니다. 스캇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구십육 점 구, 구십육 점 팔, 구십칠 점 영 마일을 던졌지만 올해는 구십육 점 일 마일로 일 마일이 낮아졌고 포시머 스윙률이 삼십사 점 일, 삼십 점 구, 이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십팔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포심 슬라이더 투피치인 스캇의 장점은 슬라이더의 헛스윙률이 다른 엘리트 투수들에 비해 그다지 높지 않지만 포심 헛스윙률이 슬라이더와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 가지 공이 안 좋은 날에도 다른 공으로 밀어붙이는 게 가능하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구속이 떨어지면서 가운데 몰리는 포심이 더 위험해졌습니다. 지난해 스캇은 포심 구종 가치가 케이드 스미스, 윌 베스트, 커비 예이츠에 이어 불펜 투수 사 위였지만 올해는 마이너스 이에 그치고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세 개를 맞았던 포심 피홈런도 벌써 네 개입니다. 스캇이 더 우려되는 점은 삼십 세 시즌을 시작했다는 것과 함께 제구가 정교하지 않고 레퍼토리가 다양한 투수가 아니다 보니 구속의 중요성이 더 높은 투수라는 겁니다. 다저스는 최고의 좌완 불펜이면서 오타니에게 강한 투수를 제거한다는 보너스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오타니 킬러 one tool이 됐습니다. 오늘 스캇이 무너진 데는 먼시의 역할도 컸습니다. 먼시가 실책에 가까운 안타를 주면서 스캇을 더 어렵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대타로 들어왔다가 수비를 하게 된 먼시는 오 에이에이 마이너스 육이 비엔토스에 이어 삼 루수 중 두 번째로 나쁩니다. 다저스행을 원했던 아레나도가 플러스 육으로 일 위에 올라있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마이너스 팔을 찍고 절치부심에 지난해 영을 기록했던 먼시는 올해는 오히려 전보다 더 나빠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백삼십오를 기록한 공격도 구십칠에 그치고 있다 보니 내년에 천만 달러 옵션을 사용할 이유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칠 회까지 사 대 이로 앞서다 사 대 칠의 역전패를 당함으로써 커쇼의 이백십삼 승이 날아갔습니다. 복귀전에서 최악의 피칭을 했지만 출발이 좋았던 지난 경기에서 비 때문에 이 이닝 만에 교체됐던 커쇼는 오 이닝 삼 케이 일 실점으로 선전했고 삼천 케이까지 남은 숫자를 스물여섯 개로 줄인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자이언츠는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sweep을 당했습니다. 첫 원정 열세 경기에서 평균 육 점 일 득점이었던 자이언츠는 이후 열여덟 경기에서 삼 점 일 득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라모스와 채프먼이 삼 안타씩을 친 자이언츠는 오 회 라모스의 투런으로 삼 대 영을 만들었지만 삼 대 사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자이언츠는 이 회 선취 득점 후 일 사 일 이 루와 사 회 웨이드의 희생번트 후 일 사 이 삼 루, 팔 회 무사 이 삼 루에서 한 점도 내지 못했고 플로레스는 병살타 두 개를 날렸습니다. 이정후는 볼넷 하나를 얻었지만 사 타수 무안타에 그쳐 두 경기 연속 무안타가 이어졌습니다. 타율은 이 할 칠 푼 육 리, 오피에스는 칠칠공으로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육은 준수하지만 시원한 타구가 좀처럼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이언츠 순위는 라모스가 백삼십삼으로 일 위, 이정후와 채프먼이 이 위, 야스트렘스키, 플로레스 순이고 아다메스는 칠십팔 위입니다. 팔 회 무사 이 삼 루에서 올라와 이 이닝 퍼펙트 마무리를 한 케인리는 십칠 구 중 십육 구를 체인지업으로 던졌습니다. 어제 옐리치에게 끝내기 만루홈런을 맞고 연장 끝에 패했던 보스턴은 오늘도 연장전 패배를 당했습니다. 브레그먼이 이탈한 후 급격히 추락 중인 보스턴은 오 연패가 이어졌습니다. 코라 감독은 캠벨이 주말 시리즈에서 일 루수 출전을 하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캠벨은 십이 일 동안 일 루 훈련을 했습니다. 보스턴은 카사스가 시즌 아웃이 되고 데버스에게 일 루 이야기를 꺼냈다가 거절을 당합니다. 또 브레그먼이 부상을 당함으로써 데버스에게 다시 삼 루를 맡아달라고 하기가 난감한 상황이 됐습니다. 데버스가 삼 루를 포기하는 과정에서 상처받은 부분이 있었던 걸로 보이지만 포지션 변화에 대해 왜 이렇게 강경한 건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코라 감독은 데버스가 다시 삼 루를 맡는 건 불가능하고 일 루에 대한 논의는 계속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구단과 대립하면서도 대활약을 하고 있는 데버스는 삼 타수 일 안타 이 볼넷 이 타점으로 오늘도 분전했습니다. 십구 타수 무안타 십오 삼진으로 시작했지만 어느새 오피에스 구입니다. 화이트삭스에게 패한 메츠는 소토가 사 타수 무안타 일 볼넷으로 오늘도 침묵했습니다. 화이트삭스 삼 연전에서 안타를 치지 못한 소토는 일곱 경기 이십칠 타수 이 안타를 통해 타율이 이 할 사 푼 칠 리에서 이 할 이 푼 사 리로 오피에스가 팔 일오에서 칠 사오로 떨어졌습니다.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삼은 지난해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력의 휴스턴은 이 연전을 스윕하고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하지만 로넬 블랑코는 팔꿈치 수술을 받아 남은 시즌과 내년 시즌의 대부분을 뛰지 못하게 됐습니다. 맥컬러스는 복귀전 승리는 무산됐지만 육 이닝 십이 케이 삼 실점으로 다섯 경기 만에 가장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열 개의 헛스윙을 이끌어낸 너클커브가 부상 이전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도 불펜이 무너진 어슬레틱스는 이십이 승 이십 패 후 일 승 십삼 패입니다. 카미네로가 십 호를 날린 템파베이는 미네소타전 위닝에 성공했습니다. 라텔은 첫 타자에게 안타를 맞고 육 이닝 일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무실점을 한 라텔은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됩니다. 볼티모어에서 네 경기 만에 방출된 카일 깁슨은 템파베이와 계약했습니다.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던 디백스는 오늘도 피츠버그에게 패했습니다. 스킨스와 재밌는 대결이 기대됐던 갤런은 오 이닝 오 자책에 그쳐 열두 경기 삼 승 칠 패 오 점 오사가 됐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삼 패 팔 점 공이인 갤런은 에프에이 시즌을 망치는 분위기입니다. 갤런은 구속이 떨어지고 있고 윕은 이천이십이 년 영 점 구일에서 올해 일 점 사공으로 매년 오르고 있습니다. 이알에이 일 점 칠삼을 기록한 지난 네 경기에서 이 패에 그쳤던 스킨스는 오늘은 여덟 점을 지원받고 육 점 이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열두 경기 사 승 오 패인 스킨스는 야마모토에 이어 이알에이 이 위, 윌러, 야마모토에 이어 윕 삼 위입니다. 마르셀 오스나 트레이드 때 갤런과 함께 카디널스에서 말린스로 넘어갔던 알칸타라는 오늘도 사 이닝 육 실점에 그쳤습니다. 칠 피안타 사 볼넷 무삼진으로 교체돼 충격을 안겨준 알칸타라는 이알에이가 팔 점 사칠로 치솟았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